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바닷물이 참 맑고 깨끗하죠? 이곳은 거제 옥포항에서 시작하는 이순신 만나러 가는 길의 초입 부분에서 바다를 배경 삼아 촬영한 모습이에요. 우측 건너편에 대우조선 배를 건조하는 풍경이 보이고요. 가다 쉬다 바다 감상하며 이순신 장군을 생각하며 가볍게 트레킹하는 곳이에요. 요즘 중부지방은 눈도 내리고 영하 10도가 넘는 강추위가 계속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는 거제는 중부지방과 5, 6도 정도 기온차가 있어서 겨울도 바람만 불지 않으면 따뜻한 편이라서 펑펑 내리는 눈이 그립기도 하답니다. 주변의 산과들을 바라보면 겨우내 삭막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베란다에서 이렇게 활짝 핀 제라늄들을 보며 잠시 행복에 젖기도 하지요. 저희 베란다는 북향이고 해가 들지 않아서 기온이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하루에 3, 4시간 정도는 따뜻한 햇살을 받게 하려고 낮에는 현관문 앞에서 저녁에는 거실로 들여와서 추위를 견디며 이렇게 예쁜 꽃들을 피워내고 있어요. 이 스텔라계 제라늄은 예쁜 별꽃송이를 팡팡 터뜨리고 있고요. 이건 아이비 제라늄인데요. 이 색감 좀 보세요. 연보랏빛 꽃망울을 하나둘 터뜨리고 있는데 정말 예뻐서 한참을 바라보게 된답니다. 웨딩 부케랍니다. 저는 활짝 핀 꽃도 좋지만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기 전에 봉우리를 달고 있을 때 왠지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제라늄을 키울 때 어떤 수형을 원하시나요? 저는 바로 이런 모습을 좋아한답니다. 고봉밥 같은 스타일요. 작지만 작은 모종에서 빼곡하게 올라오는 잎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제라늄은 종류에 따라 곁가지를 잘 내주는 아이들이 있어서 이런 아이들은 그냥 키워도 무방하겠지만 외목대처럼 줄기만 쭉 자라는 녀석들이 있잖아요. 이런 빈약한 녀석들은 순집기를 통해 곁가지가 나오도록 유도해야 하는데요. 가지치기나 순집기를 한다고 하면 보통 여름이 지나고 수형이 엉망이 되었을 때 흔히들 많이 하시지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런 수형이 아니라 삽목을 하고 뿌리가 내리고 정착하여 하나의 작은 개체로 성장하면서 본잎이 여러 장 나오기 시작하면 생장점에서 올라오는 새순을 따주는 일이에요. 순집기, 순따기, 순지르기 등등 모두 같은 말이지요. 생장점을 순집기 하면 더 이상 키는 자라지 않고 대신 양쪽에 두 개의 가지가 형성되어 풍성해지면서 제라늄의 줄기도 굵어진답니다. 이 생장점을 자르지 않으면 생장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의 꽃대가 형성이 되겠지만 생장점을 순집기 함으로 두 개의 가지가 올라오니까 생장점도 두 개가 되어 결국은 두 개의 꽃대가 올라오게 되는 거지요. 순집기를 하는 목적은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 순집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가지가 갈라져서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곳에 새순을 뚝 따주어서 원하는 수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기도 합니다. 제라늄을 키우다 보면 수형을 만들기도 전에 꽃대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주로 삽목 후 처음으로 올라오는 꽃대는 부실하게 올라오는 편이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린 모종은 몸집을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영양분이 꽃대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꽃대는 조금 아깝지만 제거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수형보다 꽃을 보기를 원한다면 그대로 꽃대를 두고 키우셔도 무방하답니다. 저는 수형을 중요시하는 편이라서 어려서부터 원하는 수형으로 만들어 키우는 편이에요.
또 키우다 보면 아래에 하엽이 지거나 아랫잎이 너무 무성해서 통풍에 방해가 되는 무성한 잎도 저는 제거해주는 편이에요. 어린 모종에게 꽃대를 제거하고 아랫잎이나 하엽진 잎들을 제거해주는 것 모두 오로지 영양분이 새순에게 집중되어 풍성한 수형으로 쑥쑥 자라게 하기 위함이지요. 좀 더 풍성하고 예쁜 수형으로 자라라고 어려서부터 순집기하고 하엽진 잎 따주고 아랫잎 따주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 아주 아주 중요해요. 요즘 날씨도 춥고 일조량도 부족하고 통풍 또한 충분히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물론 각자의 베란다 환경은 다르겠지만 겨울이라는 특성상 꽃도 덜 피고 성장도 뜸하고 그리고 물도 조심조심 아끼며 주다 보니까 잎사귀가 말리기도 하고요. 꽃대가 마르기도 하고 또 성장에 많은 아쉬움이 생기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습하고 더운 여름 그리고 햇빛이 들지 않는 추운 베란다는 제라늄 키우기에 악조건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추운 겨울에는 냉해로 죽이지만 말고 성장이 더디더라도 지금의 이 모습 유지하고만 살자 스스로 다독이며 겨울을 나고 있어요. 제가 우리 집에 작은 모종들 순집기 하는 모습 잘 보셨죠? 꽃보다 풍성한 수형을 원한다면 모종 때부터 생장점 순집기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라늄 모종 풍성하게 살 찌우는 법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 추운 겨울에도 모종들 잘 관리해서 봄에 예쁜 꽃 많이 보자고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